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테슬라와 넷플릭스를 시작으로 기술주들의 본격적인 실적 시즌이 시작된 미국 증시는 한 주의 마지막 날 별다른 움직임 없는 모습을 보이다 결국 혼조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이번 주는 시장의 프레임이 바뀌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먼저 한 주 동안 있었던 일을 면밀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가장 큰 변화는 금리 예측치의 상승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미국 금융주들의 실적 발표가 대체로 호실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은행 위기에 대한 우려가 급감했고, 이로 인해 신용경색과 경기 침체를 우려하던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이것은 좋은 것이죠. 다만 한 가지 부작용을 가지고 왔는데, 경기 위험 증가로 빨라질 것이라 기대했던 연준의 피봇 시기가 다시 뒤로 밀린 것입니다. 이 덕분에 전반적인 금리 예상치가 올라갔으며 연말 금리 예상치는 이 주 전에 사 점 일 퍼센트 수준에서 현재는 사 점 육 퍼센트 수준까지 단시간 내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이 영향은 단기적 달러 강세 그리고 자산 약세 기조를 만들며 대부분의 자산 시장을 압박했습니다. 우선 금리에 가장 직접적 영향을 받는 채권의 가격이 내려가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크게 하락 중이던 채권 수익률은 상승 반전했습니다. 또한 달러 가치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금도 최근 상승세에서 한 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금은 경기 침체 위험과 금리 인하 기대감에 역대 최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분위기가 바뀌자 조정을 받으며 이천 달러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암호화폐 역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의 상승 동력 자체가 금과 프레임이 거의 같습니다. 경기 위험 상승 그리고 그로 인한 유동성 확장입니다. 그런데 이 프레임이 반대로 움직이자 가격도 하락하고 있는 것이죠. 암호화폐는 금보다 변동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폭도 훨씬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증시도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주간으로 하락하며 사 주 연속 상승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우가 주간으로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는 주간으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연말 금리 예측치가 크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시의 하락폭이 금이나 최근 가장 강력했던 암호화폐보다 훨씬 작은 이유는 이미 앞에서 다 말씀을 드렸죠. 유동성 확장이 지연되는 이유 자체가 경기 위험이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금이나 암호화폐와 달리 증시에는 이게 호재가 됩니다. 기업들은 현금 흐름이 자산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아무리 유동성이 풀리더라도 경기 침체로 수입이 줄어들게 되면 가치가 하락합니다. 따라서 유동성의 호재보다는 경기의 악재가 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호재와 악재가 서로 상쇄되며 상대적으로 소폭의 하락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혼잡한 분위기 속에서 다음 주부터는 미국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 챗지피티가 불러온 인공지능 대전의 최대 경쟁 기업 두 곳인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나란히 이십오 일 실적 발표를 합니다. 운명의 장난도 아니고, 어, 아주 재밌게 되었는데요. 과연 이번 실적 발표에서 시장은 어느 기업의 손을 들어주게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이십육 일은 메타가 실적을 발표하고 그 다음 날인 이십칠 일에는 아마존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 어, 그런데 한 곳이 빠졌죠? 네, 바로 미국 일 위 기업 애플입니다. 애플은 원래 다른 빅테크 기업들과 보통 같은 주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이번에는 혼자만 돋보이고 싶었는지 그 다음 주인 오월 사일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시장 전체 투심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번 주에도 테슬라가 실적 실망감에 하루 만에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나스닥 전체를 끌고 내려간 적이 있었죠. 따라서 해당 기업들에 투자하지 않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유심히 지켜볼 만한 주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올해 초부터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려왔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댓글 등을 통해 막차 언제 오냐 또는 분위기 바뀐다고 하더니 왜 맨날 틀리냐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대체 뭘 보고 계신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해 들어서부터 시장의 하락 추세가 끝이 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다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올해 들어 에스앤피는 칠 점 칠 퍼센트가 올랐고 나스닥은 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최근 큰 가격 조정이 있었던 테슬라조차 삼십사 퍼센트가 올랐고 비트코인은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분위기는 바뀌었고 차는 이미 출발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차를 타고 있길래 차가 떠나가는데도 아직도 모르겠다고 하는 것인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다가오는 것이죠. 하루하루의 움직임에만 사로잡혀 눈앞만 보게 되면 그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고개를 들어 시야를 넓혀보면 그동안 보고 있던 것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사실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앞밖에 보지 못하기 때문이죠. 지금 보이는 가치만을 보게 되면 어떤 자산에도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말하는 가격이 타당한 것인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이죠. 투자의 가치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현재가 아닌 미래의 가치를 봐야 합니다. 앞으로 가치가 사라질 것을 지금 비싼 가격을 주고 사면 안 되겠죠. 반대로 앞으로 가치가 증가할 것을 지금 싸게 산다면 그게 최고의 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투자로 돈을 벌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훨씬 높은 미래 가치를 가진 자산을 사람들은 눈앞의 현상에만 매몰되어 감정적으로 헐값에 내던지기 때문입니다. 앞날을 내다보고 다른 사람들이 버린 그것을 줍고 계신가요? 축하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때가 왔을 때 부자가 되실 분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차피 그걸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혼자 그것을 하고 있다면 성공할 오 퍼센트에 속한 것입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토해내는 무지한 아우성은 그냥 한 귀로 흘려들으시고 성공할 사람들과 함께 여러분이 믿는 신념의 길을 끝까지 걸어내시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